안녕하세요.
어, 뭐, 여긴 어디 건너가요?
구도요, 구도요, 구도요.
바보 같은데요? <laughs>
크게 이야기해.
아니에요.
제천 옥순봉 출렁다리 시작하세요.
어이.
응.
그러니까 첫 번째로 간다고?
응. 응.
그래, 움직여야지. 지금은 저
동아 좀 천천히 같이 가요.
응.
응. 출렁거려.
여기서 실렁 아니고 여기서 실렁거려. 그때 바람 많이 불었나 봐. 출렁거리고 뭐.
출렁거리고 뭐.
뭐요?
아까 처음이라 그러지 않았을까?
이러다가
어이구 어지러워.
그만해.
동아 안 무서워? 어우 흔들거려. 아이고 어지러워. 이게 흔들거리는 거.
유리 나온다 이제. 유리 나와. 근데 난 안 볼 수 없어. 약간 못 잡.
와, 자연경관은 진짜 멋있다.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 도영아, 천천히 가봐. 같이 따라 못 따라가겠어. 도영아, 스톱, 멈춰. 도영아, 같이 가. 됐어, 됐어. 거의 다 왔다. 어, 유리 지나쳤나?
아니, 안 싫었는데?
도영아, 천천히 가, 천천히, 천천히.
어, 유리 안 싫었어. 응, 중간.
어, 유리 나타난다.
유리 나타났네.
나 다 나와서 나 유리 나온 줄 알았어.
아니, 중간에 있었어.
그만. 빠이빠이. 도영이 지나가요. 유리. 오.
끝났어? 영상? 끝났어, 영상?
응, 하고 있대.
찍고 있어?
어, 찍고 있습니다. 이게 물이에요, 물. 근데 아까보다는 한번 오니까 좀 낫다.
중심 좀 잡히네.
아, 진짜 멋있다.
안 무서워요? 이제 안 무섭나 보다.
출렁대?
그니까.
응, 안 됐는데 안 된가 봐.
아휴.
엄청 출렁대.
도영아 뒤로 와, 뒤로. 구도영 뒤로 와. 도영아 뒤로 와요.
네.
같이 가야게. 앞으로 가. 응.
할머니가 가다가 다시 바꿔
응.
안 끝났어.
어, 도착했다. 도영이 여기서 빨리 인사해 주세요. 마무리.
빠이빠이.
여기서. 그래, 그래.
빠이빠이.